여러분들, 제가 항상 꽃, 꽃에 대해서 강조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 꽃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냥 미소가 딱 뜨이지 않나요? 그리고 꽃이 핀 공간에 오면은 여러분들 어떤 걸 느끼죠? 향기를 느끼죠. 근데 지저분하고 뭔가 그 어둠이 많이 가려져 있는 공간에서는 뭐가 많이 나나요? 향기가, 악취가 많이 나죠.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뭔가 드러내지 않으려고 많이 애쓰는 사람에게는 악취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악인인, 악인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항상 밝은 미소를 띄우고 그리고 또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에게는 항상 어떤 향기가 난다 그래요. 좋은 향기. 그게 좋은 기운이라는 거예요. 우리 이 자녀분들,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면 이 학생들이 나중에 이걸로 맛있는 거 사 먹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걸 어디에다 쓰던 저는 관여치 않습니다. 왜? 제 손에서 이미 떠나갔잖아요. 근데 그 돈이라는 금액은 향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향기냐? 이건 어떤 돈이었어요? 여기 대혜사 신도분들이 등공양을 올리면서 접수했던 그 돈을 제가 나눠서 드린 거예요. 즉, 저는 전달자이지 제가 준 게 아니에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 그 돈의 값어치는 그 금액이 표시하는 그 금액의 뜻이 아니라 그 돈의 안에는 많은 분들의 소망과 발원이 뭉쳐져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족쇄를 채운 거예요. 젊은 학생들에게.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삶 속에서는 항상 얽매여 있고 끄달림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 끄달림을 놨을 때 사람은 주의하지 못하고 그리고 남에게 실수하고 그리고 또 다른 분들에게 잘못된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런 부분을 인식하라는 뜻에서 얘기 드리고요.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그리고 무슨 날? 어버이날. 어, 저희 신도님들의 가슴에는 꽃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제가 아까 아, 이분들이 제가 저번에 실언을 했나? 꽃 달아드린다고 했는데 꽃을 안 달고 오셨네. 아, 그러면 여기 있는 꽃들을 하나 빼서 하나씩 달아드려야 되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꽃 달아드렸어요? 왜? 그러면은 꽃 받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
이렇게 성적이 나빠서 이 이래서 자녀들 키운 의미가 있어요? 저한테 받으려고 오신 분, 저한테 받으시려고 오신 분, 그렇게 해서 야 너희들 주지 마, 안 줘도 돼, 난 스님한테 받을 거야 하신 분 없으시네. 네. 자, 우리 삶 속에서 삶, 시간이잖아요. 삶이라는 건 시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는 시간을 항상 곁에 두고서 시간과 함께 가고 있어요. 옆에 있는 동방자와 함께 가는 게 아니라 시간과 함께 가요. 모든 만물의 영장을 인간으로 치지만 인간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믿음의 존재로서 종교가 발생을 합니다. 그 종교에서 시간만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모든 종교에서 보면은 시간을 통제하는, 근데 로마, 로마에는 있었죠? 시간을 통제하는 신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많은 종교 중에서 왜 시간은 통제할 수가 없을까요? 시간은 계속 흘러가는 거, 시간을 잡을 수 없는, 즉 내가 과거에 무엇을 어떤 행위를 한 거에 대해서 지금 현재 계속 나타나고 있는데 미래는 과거 현재에 의해서 미래가 나타나요. 근데 이 시간을 왜 신들, 종교에서는 시간 통제를 안 해줄까라는 생각을 해보신 분 안 계신가요? 저희 어른분들 이런 얘기 말, 여기도 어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라떼는 요새 라떼 라떼 많이 하잖아요. 그쵸? 재학의 학생이 라떼 얘기하면은 지금 이전의 이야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른이 봤을 때 어휴, 라떼는 안 그랬는데 라떼가 계속 이어져요. 그건 우리는 무엇에 집착하고 있어요? 과거에 집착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부처님의 가르침이 어렵지 않다. 그리고 부모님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를 이어서 할 건데 우리는 시간에 집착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과거에서 어떤 행위에서 지금 현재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또 미래에 과거 현재가 있으므로 미래에 나타나게 됩니다. 즉 과거에 학생으로서 학생 신분으로서 준비하지 않는 과거가 있다면 지금 무엇이 나타나요? 성적으로 나타나죠. 맞습니까? 그러면 성적으로 나타나면 미래에 무엇이 결정이 돼요? 내가 그 성적으로 무엇을 할까 생각하면서 미래의 목표를 삼긴, 사, 삼는데 이 미래에 과거의 준비가 잘 안 돼 있는 학생들은 미래에 대해서 약간 막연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해야 됩니까? 공부 열심히 해? 근데 공부 열심히 하는데 어떻게 열심히 해야 돼요? 그 얘기는 하나요? 하시나요? 공부, 자, 여기 그 학, 과거에 학부모이셨던 분들 생각할 때 공부해. 근데 공부를 어떻게 해? 라고 방법을 설명하시면서 이야기해 주신 분 손 들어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뭐라고 안 합니다. 대부분 공부만 하라고 하죠. 그게 왜 그런 거예요? 왜 그럴까? 그 공부하는 방법을 나 때와 지금 자녀 때가 달라요. 다른 걸 알고, 그리고 또 나 때 공부하는 방식이 내가 습득을 잘 못했기 때문에 전달하는 방식에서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어디에 가서 물어보라고 그래요? 학원에 가서. 여기 부모님들 세대 때는 어디 가서 물어봤어요? 학교에 가서. 이게 변한 거예요. 우리는 항상 시대적 이 시간의 변화에 대해서 우리는 적응해가는 삶을 살고 있어요. 근데 이 적응도가 여러분들 잘 하시는 분들도 있다라고 하고 못하는 분들이 더 많아요. 시간에 대한 적응. 여기 계신 분들 잘 하신다라고 손 드실 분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뭐 물어보고 손 드시라고 하면은 손 드시는 분이 없어요. 즉 그 얘기는 뭐냐? 우리 자녀분들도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부모 세대는 여러분들을 키우는 양육에 대한 연습이 없이 실전으로 키워왔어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도 실전으로 자라왔어요. 지금 계속 실전이에요. 연습이 없는 실전. 근데 똑같은 생활주기에 똑같은 패턴이 있다라고 하면은 연습을 조금 변화되는 거에 대해서 적응해가면서 연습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습관 키우기예요. 여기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이 나옵니다. 좋은 거는 습관을 만드는 거고 안 좋은 거는 안 좋은 습관을 안 하는 습관을 키우는 거예요. 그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근데 요즘 세대들이 불교는 어렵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가르침이 너무 어렵다 이야기합니다. 근데 오늘 참 좋은 게 뭐냐면은 어버이날이에요. 어버이는 우리 어떻게 배웠어요? 효도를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 꽃도 안 드리고 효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연습이 안 돼서 습관이 안 됐구만. 네.
자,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렇게 한꺼풀 한꺼풀 열어보면은 무엇이 나올까요? 부처님의 가르침 뭐 팔만 사천 법문, 굉장히 광대한 그 경장이 있는데 요 한꺼풀 한꺼풀 까다 보면은 뭐가 나오냐면요, 어버이가 나와요. 부모님이 나온다고요. 그 얘기는 뭐예요? 불교의 근본 사상은 효예요, 효. 부모님 공경하는 거 그거 하나로 다 끝나는 거예요. 어려운 게 없어요. 보살심? 여러분들 부모님께 무엇을 해요? 여러분들이 크고 이제 부모님 양육할 수 있으면 무엇을 해드릴 수 있어요? 보호하고, 그리고 또 무엇을 했어요? 용돈도 드릴 수 있고. 어머니가 아버지가 다른 누구에게 피해를 받으면 여러분 자, 자식들, 자녀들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방관할 거예요? 화가 날 어떠한 대응을 할 거 아니에요? 그게 뭐냐면 그게 연민심이에요. 내 부모를 보호하려고 하는 게 연민심이에요. 근데 내 가족이 잘 되길 바래. 잘 되길 바라면서 내가 아, 난 우리 가족, 우리 가정을 이끌기 위해서 공부 열심히 해야지. 이거는 자비심이에요. 그러면 부모님한테 홀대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돼? 부모님을 업신여기는 자식들은 어떻게 돼요? 잘 돼요? 잘 안 되죠. 주변 사람들한테 돌 맞던지, 네? 욕을 먹던지, 그게 인과예요. 즉 부처님의 가르침의 표본의 가장 근본 사상은 효예요, 효. 내가 부모님 공경하는 마음만 있으면은 내 주변 사람들도 공경하게 되고, 내 부모님께 떡 하나 이렇게 먼저 갖다 올려 바치는 거, 그 마음이 있으면은 다른 분들을 존중하고, 그리고 아, 필요한 사람에게 무엇을 해요? 떡 하나를, 떡을 내준다는. 그게 부처님의 사상, 그게 이타심이에요. 제가 지금 단어적으로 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어렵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이제 풀어서 이야기를 드리지만, 즉 우리가 부모님 공경하는 마음만 있으면은 부처님 가르침은 동격이 됩니다. 근데 오늘이 어버이날과 부처님 오신 날, 부처님 오신 날과 어버이날이 딱 겹치는 날.
여러분들 생애에 삼월 달부터 이게 날짜가 똑같이 맞물려 들어갔죠? 양력, 음력. 이런 경우가 그 전에 기억에 있으셨나요? 거의 없으셨을 거예요. 근데 우리 삶 속에서 부처님 오신 날하고 어버이날하고 이렇게 음력 양력이 똑같은 날이 있는 날이 몇 번이나 있을까요? 거의 없다라는 거죠. 이 뭐 숫자적으로 육십갑자 해보면은 나오겠지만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어떠한 숫자, 어떠한 표현, 말에 집착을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번뇌가 생겨요. 어려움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 갖지 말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불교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남을 우리 부모님 대하듯, 다른 누구를 내 자녀 대하듯, 그러면 다른 누군가에게 베풀기 때문에 나중에 그분은 그 다른 누군가에게 베품을 받아요. 그게 보시바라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바라밀. 즉 우리는 가지려고 가다두려고 어떤 거에 하나에만 집착을 하면은 어떻다? 좋을 거 없다. 괴로움의 연속의 삶을 살아가요. 근데 그런 집착들을 딱 내려놓으면은 누군가에 베풀 수도 있어요. 집착 때문에 베풀 수가 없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 한번 등 두들겨주고 물질적으로 해주는 게 다가 아니라 어, 고생 많았어. 자, 여기서 다시 또 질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라고 이야기해 보신 분. 감사합니다 이야기해 보신 분. 예, 한 분 없어요? 어제, 어제와 오늘 감사합니다 내가 이야기하신 분. 두 분. 그러면 일주일 없어요? 자, 그러면은 아, 한 분 계시고. 자, 내 가족에게 일주일 내에, 아, 있어요? <laughs> 일주일 기간 동안에 내 가족에게 감사합니다 해보신 분. 어, 네네. 아, 표현을 하세요, 표현을. 우리는 표현을 해야 상대가 알지. 표현 안 하면 어떻게 합니까? 아, 몇 분 계신데 저는 부모님 그리고 또 부처님, 저는 이제 입에 붙은 것 같아요. 어떠한 여기 오신 신도님들이 무엇인가를 하고 대혜사를 그리고 또 저를 그리고 또 다른 신도분들에게 뭐 어떤 행위를 하실 때 저는 감사합니다가 입에 붙었어요. 저 감사합니다 자주 못 들어봤다. 저 스님 뻥치고 있다. 손 들어보세요. <laughs> 네? 저는 다 감사해요. 여기 오신 것도 감사하고 또 여기 그 유튜브로 영상으로 청취하시는 분들에게도 감사하고, 저 불교계 파워 유튜버예요. 구독자가 삼백 명이 넘었어요. 아, 박수. <laughs> 자, 제가 만약에 초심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면은 지금까지 유튜브도 하지도 않을 거고, 제가 컴퓨터 이거 방송 관련돼서 이거 언제 해봤겠어요. 스트레스 받으면서 시간 약속은 지켜야 되고 그거 잘 안 되고 그러면은 저도 이제 집착을 하잖아요. 괴롭다고요. 근데 그런 괴로운 과정을 받아들이고 한번 한번 해보고 도전하고 그리고 그게 조금 익숙해지면은 그 어렵고 괴롭던 게 없어져요. 근데 에이, 좀 늦어, 늦어지면 말지, 그런 무뎌지는 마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의 초심은 그거예요. 제가 이 자리에서 이 이야기를 하는 이 음성이 어느 누군가에게 힘이 된다라고 하면 해야 된다. 그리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렵게 이야기하기보다는 쉽게 우리 생활 속에서 누구나 쉽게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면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 발심한 걸 행동으로 옮기면은 어렵고 번뇌심이 사그라들어요. 근데 또 올라와. 그러면 또 날짜가 또 오죠. 그러면 또 사그라들고. 그래서 우리는 부모님께 항상 감사합니다를 입에 달아야 돼요. 응? 해야 된다고. 우준 학생은 어머니 아버지한테 감사합니다 몇 번 했어요? 일주일 내에 얘기한 적 있어요? 없어요? 왜 없어? 아, 만날 시간이 없어서. 요즘 자녀들이 이래요. 그래도 마음속으로, 만날 수 없을 때는 마음속으로, 그 마음을 내려놨을 때는 남이 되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과의 지금 이 관계도 제가 마음을 놓으면 남이 되는 거고, 마음을 내려놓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을 계속 이어가면은 저희는 부처님 자녀요. 어느 누가 저와 인연을 맺지 않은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상족제자로서 아난이 부처님께 혼날 때처럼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돌무덤에 뼈, 길가에 널브러져 있는 뼈에 절을 할 때 그것처럼 우리는 연고가 있다 없다, 안다 모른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 다 내 가족이요, 내 형제요, 내 부모요, 이런 마음이 있다라고 하면 그게 부처님 가르침입니다. 그게 자비요, 그게 연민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 돌아가서 꽃을 못 받으신 분들은 자녀에게 꽃을 한번 주세요. 네. 받기만 하시려고 하지 말고, 그리고 주는 분들은 한번 받아보고 그것도 한번 연습들 해야죠. 네. 이렇게 해서 부, 부처님 오신 날과 어버이날, 뜻깊은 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가슴속에 그 뜻깊음의 꽃을, 카네이션도 좋고 연꽃도 좋고, 그리고 꽃이 있든 꽃이 없든 여러분들 가슴속에 꽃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꽃을 틔우시면은 여기 법당에 여기 겨자꽃이 어제는 몽골이 져 있었는데 지금은 피고 있어요. 겨자꽃 맞죠? 네? 작약. 작약, 겨자. 아, 제가 어제 냉면을 먹어서 <laughs> 네. 작약. 여기 카메라에 잘 보이지 않더라도 빨간, 진한 빨간 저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가슴속에 몽울이 져 있던 꽃들이 피어날 수 있도록 이 이야기로 피어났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것으로 부처님 오신 날 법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홍선 하지 않고 이대로 끝내겠습니다. 네, 모두 오늘 하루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